자, 교재 백육십팔 쪽 봅시다. 예제 십이 번인데요. 어, 아, 요 문제를 풀기 전에 하나 내용 설명을 하나 해드리려고 그래요. 자, 절대값 안에 어떤 이제 식이 들어있는, 예, 요건데, 자, 설명을 하나 해드려야겠어. 자, 우리 앞에서 <coughs> 예를 들어서 일단 예 하나 드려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y는 절대값 x 그릴 수 있죠? 음, 요거를 그리는 방법은 원칙상 절대값 안에 있는 애가, 예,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경우 범위를 나누어서 시작하는 거라 그랬지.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가 양수기 때문에 x로 나오고요. x가 영보다 작으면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요. 그래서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y는 x를 그리고 x가 영보다 작으면 y는 마이너스 x를 그린다. 그래서 그래프는 뭔지 알지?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쪽 영역이에요. 이쪽 영역. Y는 x, y는 x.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쪽 영역이에요. Y는 마이너스 x, y는 마이너스 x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이 V자 모양 있지? 이 V자 모양이 y는 절대값 x의 그래프더라가 되는 거야. <coughs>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하나 더 설명이 이렇게 길거든? 음. 그래서 그냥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놓고 바로 이제 일반화를 시켜버릴게요. 자, 두 번째 예. 예를 들어서 y는 절대값 음, 뭘로 할까? X제곱 음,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합시다. 자, y는 절대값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의 그래프를 그려봐라 그랬어요. 똑같이 절대값 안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이 들어가 있으니까 똑같아요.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두 번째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을 때.
자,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마찬가지로 양수니까 그냥 나가겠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거고요. 영보다 작으면 이게 음수예요. 음수니까 절대값 벗기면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렇게 해놓고 일단 하나는 묶은 거 쓰고 그 다음 줄은 전개한 것도 씁시다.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그리고 내가 계속 얘기하는데 제발 좀 이거 y 붙이세요. 이거 뭘 그려 그러면 x제곱 이러지 말고 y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이거를 그려보자고. 자, 이렇게 일단 이거 먼저 풉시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차 부등식이지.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삼, 일 플러스 마이너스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뭐라고 했냐면 큰 근보다 크거나 작은 근보다 작다 그랬어요. 그래서 x는 일보다 크거나 같거나 작은 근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다. 자, 요 범위에서는 얘를 그리라는 거야. 요 범위에서는 얘를 그리라는 건데 뭐 꼭지점은 됐고요. 대략적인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x절편 정도는 구합시다. 이렇게 는 영이라고 해놓고 x절편을 구하면 요거죠, 요거. 예, 일하고 마이너스 삼이 나와. 일이니까 이쪽이 더 길었어야 된 거지? 그래서 x equal 일하고요. x equal 마이너스 삼이 x절편이고, 어, 이 영역에서, 이 영역에서 얘를 그리라 그랬잖아요. 그럼 이 영역이면 이쪽이에요. 이쪽하고 이쪽이야. 그치? 이쪽하고 이쪽은 얘를 그리라고. 그러니까 얘는 원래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고 x절편이 마이너스 삼이랑 일이 되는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야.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런 느낌으로 나와야 되는데요. 이쪽 영역에서만 얘를 그리라고 했으니까 이건 그리면 안 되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일 콤마 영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만 그림을 그리고요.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을 중심으로 해서 왼쪽만 그림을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범위에서, 이 범위는 뭐 이거에 반대 방향이니까 그냥 사이에 있단데 일하고 마이너스 삼은 똑같이 쓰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 얘기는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그리고 일보다 작다. 자, 이게 이거야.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 즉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서는 뭘 그리냐면 얘를 그려주면 돼요. 얘. 얘.
알겠어? 그래서 이 그래프, 아까 이거 마이너스를 내가 이렇게 묶었다 그랬지? 이 그래프가 뭘 의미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려 그래. 자, y는 보세요. 마이너스 그리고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있지? 이렇게 이 그래프가 원래 그래프가 이거였었죠. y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원래 그래프가 이건데 그 식 전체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게 얘랑 무슨 관계가 있을까 이거야. 알겠어요? 그럼 봐. 이거 인수분해하면 삼, 일이죠. 삼, 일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가지고 아까 마이너스 삼이랑 플러스 일 이용한다 그랬잖아. x절편. 그럼 얘 보세요. 마이너스로 묶였을 뿐이지 인수분해한 건 똑같아요. 이렇게 삼, 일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이랑 플러스 일이 역시나 x절편이 돼요. 얘도 마이너스 삼과 플러스 일이 x절편. 얘도 마이너스 삼과 플러스 일이 x절편. 근데 얘는 마이너스로 시작하니까 어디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에요. 위로 볼록. 그러니까 어떤 함수 앞에, 전체 앞에 마이너스가 띡 붙어 있으면은 마이너스가 붙여지기 전에 요거 얘가 뭐냐면 이거야. 이게 단순하게 위로 볼록으로 바뀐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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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 거예요. 다시 이 그래프가 요거면 전체에다가 마이너스를 띡 붙인 거는 이거라고. 그러니까 이 그래프하고 앞에다가 마이너스 띡 붙인 거하고 대칭성을 띠는데 누굴 중심으로 대칭? X축을 중심으로 대칭이다 이거예요. 알겠어? 식 전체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야 돼요. 이 식이 있으면 이 식 전체에다가 마이너스를 띡 붙였어. 그러면 이 함수하고 이 함수는 X축 대칭성을 띈다고요. 됐지? 그 얘기 한 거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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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됐어요? 그래서 어, 마이너스 삼과 일 사이, 요 사이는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었던 게 원래 함수인데 그 전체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얘가 X축 대칭이 돼가지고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볼록. 이렇게. 그래서 이 범위에서는 이거, 이거 그리고 이 범위에서는 요거 그리고 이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결론, 결론. 원칙적으로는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아. 그래서 영상을 보시고 꼭 복습을 해보세요. 연습장에다가 하든 수학 공책에다가 하든 이건 자주 나오는 거예요. 자, 이런 형태는 원칙적, <laughs> 원칙적으로 절대값 안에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영보다 작을 때 두 가지로 쪼개서 요렇게 요렇게 그리는 게 맞는데, 한 번에 그리는 방법은 이제 어떤 식 전체의 절대값이 들어가 있어요.
자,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 식 전체에 절대값이 들어있는 거 그려봐. 그러면은 빨리 그리는 방법, 일단 결론이 이거니까 빨리 그리는 방법은 일단 절대값 뗀 걸 그리세요. Y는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일단 절대값 뗀 걸 그려. 그럼 얘는 x절편이 삼, 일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삼이 x절편이에요. 그리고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지? 일단 절대값 뗀 걸 그렸지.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삼 콤마 영, 여기는 일 콤마 영인데 그 대신 x축을 중심으로 해서 아래쪽에 있는 거는 지우개로 지우세요. 이렇게. 다시 전체에 절대값이 있는 거는 절대값 뗀 걸 그려. 절대값 뗀 걸 그리면 이거지? 그 중에서 x축보다 아래쪽에 있는 거는 지우개로 지워가지고 요것만 x축 위로 올려주면 돼요. 이렇게. 그게 이거잖아요, 지금. 공식화 시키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네요. 이렇게. 그게 어떤 함수에다가 전체에다가 절대값 그래, 씌운 그래프를 빨리 그리는 방법이에요. 됐지? 자, 절대값 있는 거는 절대값 뗀 걸 그려서, 뗀 걸 그려서 x축보다 아래쪽에 있는 거는 지워가지고 x축 대칭시켜서 올려버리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게 절대값이 들어있는 함수의 그래프가 되는 거야. 됐지? 자, 일단 이걸 한번 필기를 해보시고, 지금 정지 버튼을 눌러야겠지? 네. 필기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자, 예제 십이 번 풀어봅시다. 자, 십이 번 보시면 x에 대한 방정식 나오죠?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사는 k 이렇게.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갖도록 k값의 범위를 물어봤어요. k값의 범위. 그래서 이거를 함수를 이용해서 이해해 보는 거야. 자, 얘를 함수를 이용해서 이해를 해보는 거예요. 함수를 이용한다는 거는 음, 물론 그래프를 이용한다는 거죠. 자, 방정식과 함수. 앞에서 강조했었지? 방정식의 실근은 함수에서의 교점이었다 이거야. 정확히 말하면 교점의 x좌표. 교점의 x좌표. 그래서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실근 네 개를 갖기 위해서는 얘랑 얘를 그려. 그 대신 함수 그릴 때는 앞에다가 뭘 붙이라고? 꼭 y는을 붙이라고요. 함수로 이해하는 중이에요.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사. 이 함수하고 k 그리는데요. 그러면 안 된다고. Y는 k.
이렇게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사 그리고 y는 k, 요 두 개를 그렸을 때 방정식의 실근이 네 개가 되기 위해서는 교점이 네 개가 되면 된다 이거지. 그쵸? 그래서 이 함수 두 개의 그래프의 교점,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 교점의 x좌표가 몇 개? 네 개가 되도록. 이 말이 이 말과 똑같단 얘기야. 알겠지? 함수를 이용해서 이해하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이걸 그려야 될 거 아니냐고. 그치? 그래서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사의 그래프를 그리는 게 관건이 된 거예요. 그럼 다시 돌아와서, 자, 우리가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전체의 절대값이 있는 거, 함수 전체의 절대값이 있는 거 어떻게 그리라 그랬어? 방금 배웠잖아. 일단 절대값 뗀 걸 그리라고요. 아, 어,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얘는 꼭지점 몇 콤마 몇이야? 영 콤마 마이너스 사지. 영 콤마 마이너스 사가 꼭지점이고 x절편은 y에다가 영 집어넣으면 되고, y 대신에 영 집어넣으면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이하고 마이너스 이하고가 x절편이 되면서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의 그래프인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절대값 씌운 거잖아. 절대값 씌운 걸 그리기 위해서는 절대값 벗긴 거를 그리고, 그 다음 뭐였어? x축을 중심으로 아래쪽에 있는 거는 다시 지우개로 지워서 얘를 위로 올려버리라 그랬지. 영 콤마 사를 지나면서 이렇게 위로 볼록으로 그려지겠네요. 위쪽에 있는 건 내버려 두시면 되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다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 파란색 그래프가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사의 그래프가 된다 이거예요. 됐죠? 그래서 이 파란색 그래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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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 거랑 또 뭘 그려? y는 k, y는 k를 그렸을 때 교점이 몇 개가 되도록? 네 개가 되도록. y는 k라고 하는 직선은 x축과 평행한 직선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걸 얘기하는 거야. y는 k, y는 k, y는 k. 그래서 교점이 네 개가 되기 위해서는 이게 사 층이었지. 사 층보다 아래쪽에 이렇게 그려주면 된다 이거죠. 얘가 교점이 네 개가 되는 직선 y는 k가 된다 이거지. 교점 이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나오겠네요. 됐어요? 문제는 k 값의 범위니까 k는 사 층보다는 아래쪽에 있으면 되죠.
K는 사보다 아래쪽에 있고, 물론 마이너스가 되면 안 되겠지? 교점이 없죠? 영보다 위에 있어야겠네? 따라서 K는 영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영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가 답이 되는 거야. 그래서 다시 위로 올라가서 요거 절대값 있는 그래프 있지? 절대값 있는 그래프 그리는 방법, 원칙상으로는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하는 게 맞는데 시험 시간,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그냥 외워버리자. 어떤 함수 전체에 절대값이 있는 거는 절대값 뗀 걸 그려. 절대값 뗀 걸 그려놓고 나서 x축보다 아래쪽에 있는 거는 지워버리고 그 부분을 x축 대칭시켜서 그린 그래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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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그런 그래프라는 것도 정리를 해두세요. 음.